성인문해교과서 중학국어 일 지난 시간 삼 일기에 이어서 사 편지 학습하겠습니다. 사 편지는 칠십이 쪽입니다. 사 편지 학습 목표. 일정한 형식에 맞춰 마음을 전하는 편지를 쓸 수 있다. 사전활동. 편지에 얽힌 추억이나 사연을 이야기하여 봅시다. 이 편지와 관련된 사연, 여러 사연들 중에서 제가 기억나는 것은 군대 간 아들에게 편지가 왔는데 받침을 잘 못 써서 또는 글을 전혀 알지 못해서 답장을 못했다라는 사연을 들은 적도 있고요. 남편이 좋아한다는 편지를 나에게 보내왔는데 그때도 글이 서툴러서 내가 편지를 보-, 보내지 못해서, 어, 마음이 아팠던 기억이 있다라는 사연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 이 학습 활동을 통해서 자신감 있게 편지를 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밑에 읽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뵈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보이는 우체국 앞에, 창문 앞에서, 그 앞에서 나에게 편지를 보내준다면 또는 누구에게 편지를 쓴다면 정말 낭만적인 일이죠. 유치아님의 행복 중에서 이런 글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림은 편지를 쓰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 밑에 읽어보겠습니다. 편지글이란 상대방에게 전하고 싶은 말을 일정한 형식에 맞추어 쓴 글입니다. 편지글의 형식, 형식과 특징, 특징을 알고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편지를 써봅시다. 칠십삼 쪽 읽어보겠습니다. 원이 아버지에게. 당신 언제나 나에게 둘이 머리 휘어지도록 살다가 함께 죽자고 하셨지요. 그런데 어찌 나를 두고 당신 먼저 가십니까? 나의 어린 아이는 누구의 말을 듣고 어떻게 살라고 다 버리고 당신 먼저 가십니까? 당신 나에게 마음을 어떻게 가져왔고 또 나는 당신에게 어떻게 마음을 가져왔었나요? 함께 누우면 언제나 나는 당신에게 말하곤 했지요. 여보, 다른 사람들도 우리처럼 서로 어여삐 여기고 사랑할까요? 남들도 정말 우리 같을까요?
어찌 그런 일들 생각하지도 않고 나를 버리고 먼저 가시는가요? 당신을 여의고는 아무리 해도 나는 살 수 없어요. 빨리 당신께 가고 싶어요. 나를 데려가 주세요. 당신을 향한 마음을 이승에서 잊을 수가 없고 서러운 뜻 한이 없습니다. 내 마음을 어디에 두고 자식 데리고 당신을 그리워하며 살 수 있을까 생각합니다. 칠십사 쪽. 이내 편지 보시고 내 꿈에 와서 자세히 말해주세요. 꿈속에서 당신 말을 자세히 듣고 싶어서 이렇게 써서 넣어드립니다. 자세히 보시고 나에게 말해주세요. 당신 내 뱃속에 자식 낳으면 보고 말할 것이 있다 하고 그렇게 가시니 뱃속에 자식 낳으면 누구를 아버지라 하라시는 거지요. 아무리 한들 내 마음 같겠습니까? 이런 슬픈 일이 하늘 아래 또 있겠습니까? 당신은 한갓 그곳에서 가 계실 뿐이지만 아무리 한들 내 마음 같이 서럽겠습니까? 한도 없고 끝도 없어 다 못 쓰고 대강만 적습니다. 이 편지 자세히 보시고 내 꿈에 와서 당신 모습 자세히 보여주시고 또 말해주세요. 나는 꿈에는 당신을 볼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몰래 와서 보여주세요. 하고 싶은 말 끝이 없어 이만 적습니다. 병술년 천오백팔십육 년 유월 초하룻날 아내가. 네, 아래 그림에 편지 원문과 집신이 있네요. 이 편지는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육 년 전 천오백팔십육 년 지금의 경상북도 안동에서 대대로 벼슬을 하던 고성이씨 십칠 대 손 이응태라는 사람이 오랜 병석에 있다 죽었어요. 그랬는데 평소 남다른 부부 사이였던 이응태의 부인은 남편의 사랑을 떠올리면서 또한 사내아이 원희와 어, 유복자가 될 아이와 함께 살아가야 할 자기 신세를 한탄하면서 마지막 가는 남편에게 쓴 편지라고 합니다. 칠십오 쪽 읽겠습니다. 동생 선이에게. 선아, 지난번 어머님 모시고 면회 왔다가 서울엔 잘 올라갔는지? 길이 멀기는 하다만 차 안에서 신록의 산하를 내다보는 재미가 없지는 않았을 것이다.
요즘 비가 자주 내려서 산야의 어린 풀들이 신명이 났다. 내가 만든 작은 꽃밭에 옮겨 심은 야생초들이 이젠 완전히 뿌리를 내려 달콤한 봄빛 속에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단다. 확실히 하늘에서 내리는 비는 그냥 물이 아니다. 맑은 날에는 꽃밭에 아무리 열심히 물을 주어봐야 시들지만 않을 뿐 그저 그런데 비만 오면 마치 화답이라도 하듯이 풀들이 아우성이야. 비가 온 다음 날 운동 나가서 풀들을 들여다보면 말쑥한 자태로 하루 사이에 부쩍 자란 키를 자랑하고 있거든. 하긴 천지의 기를 담뿍 머금은 물을 원 없이 맞으니 어찌 좋지 않으리. 그동안 내가 여기저기서 떠 옮겨 심은 것을 적어보겠다. 냉이, 제비꽃, 괭이밥, 씀바귀, 마디풀, 방가지똥, 지친개, 개쑥갓, 황새냉이, 벼룩나물, 명아주, 쑥, 사철쑥, 상치, 꽃마리, 그리고 씨를 심어 싹을 틔운 나팔꽃과 사과나무, 뽕나무. 지금 제비꽃은 다 지고 씀바귀 꽃만이 한창이다. 그 밖에 이름이 확인되지 않은 것 두세 가지가 더 있는데 나중에 확인해 본 다음 알려줄게. 칠십육 쪽이요. 웬 꽃 이름을 이렇게 잘 아냐고? 사실은 본격적으로 야생화 공부를 하려고 이번 달에 거금 오만 원을 투자해 야생화 도감을 하나 샀단다. 땡땡 출판사에서 최근 발행한 도감인데 지금까지 나온 도감 중에는 가장 좋은 것 같지만 왠지 설명이 부족한 느낌이 든다. 특히 그림이 영 마음에 안 들어. 여러 사람이 분담하여 그렸기 때문에 일관성이 없고 또 정밀도와 묘사력이 서양의 것들과 비교해 많이 뒤진다. 우리나라 기초과학의 수준이 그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 어쩔 수 없지. 어쨌든 저자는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인데 엄청난 일을 해냈더군. 그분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이만. 천구백구십이 년 오월 십사일.
이 편지는 동생 선이에게 지은이가 쓴 글입니다. 지은이는 선이에게 실록의 산야 생활의 즐거움과 어, 자연 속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음을 전달하고 있고요. 특히 야생초를 심고 야생초를 관찰하는 즐거움에 흠뻑 빠져있는 그런 생활을 글로 썼습니다. 이어서 칠십칠 쪽 학습 활동 하겠습니다. 일. 원이 아버지에게와 동생 선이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글쓴이는 어떤 마음을 전하고자 했는지 정리하여 봅시다. 가로 일. 원이 아버지에게. 원이 아버지에게 쓴 아내의 편지. 아내는 원이 아버지에게 어떤 마음을 전하고자 했나요? 먼저 간 남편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진 슬픈 마음, 그리고 어, 유복 자녀와 살아갈 막막함과 앞으로 살아갈 신세를 한탄하는 편지글을 남편에게 썼지요. 그 다음에 가로 이 동생 선이에게, 선이에게 쓴, 어, 지은이는 실록의 산야의 아름다운 생활, 그런 재미를, 어, 글로 전했고요. 그리고 자연 속에서 의미를 찾아가는 행복한 모습, 그리고 야생초를 심고 가꾸고 관찰하는 즐거움을 글로 쓰셨습니다. 칠십팔 쪽 보겠습니다. 이. 다음 편지글을 읽고 아래 편지 형식에 따라 구분하여 봅시다. 받는 사람, 첫인사, 하고 싶은 말, 끝인사, 보낸 날짜, 보내는 사람. 편지의 형식입니다. 편지의 형식을 이렇게 잘 정리해 놓았습니다. 편지의 형식은 첫 번째 받는 사람, 두 번째 첫인사, 세 번째 하고 싶은 말, 그 다음 끝인사, 보낸 날짜, 보내는 사람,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적어서 형식을 갖추어, 어, 글을, 편지글을 쓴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남편에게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남편에게. 사랑하는 당신 보세요. 봄이 오는가 싶더니 갑자기 여름이 된 듯 날씨가 더워지네요. 당신 일하실 때 고생되지 않을까 벌써 걱정됩니다. 여보, 나는 늘 당신한테 고맙고 미안해요. 아무것도 모르는 나와 함께 살면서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그렇지만 당신은 나에게 불평 한마디 하지 않고 싫은 내색 한번 하지 않았지요.
또 어머니 편찮으실 때 내가 해야 마땅한 일들을 당신이 대신 수고해 주었고 세상 떠나시기까지 어머니를 편안하게 해드렸지요. 공부하러 다닌다는 핑계로 밖에서 종일 일하고 돌아오는 당신 곁에 늘 있어주지 못해 미안했어요. 아내가 되어서 따뜻한 밥상 한번 제대로 차리지도 않는 나를 오히려 공부하도록 밀어주는 당신, 여보, 덕분에 오십이 년 만에 당신에게 처음으로 이 편지를 씁니다. 정말 고마워요. 할 말은 많은데 아직은 부족해서 표현이 잘 되지 않네요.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서 다음에는 멋있는 편지 할 것을 약속하면서 여보 사랑해요. 이천오 년 오월 사일 당신의 아내. 네, 사랑하는 남편에게 아내가 쓴 따뜻한 편지입니다. 그럼 이 편지를 이후에 받는, 받는 사람, 첫인사, 하고 싶은 말, 끝인사, 보낸 사람, 보내는 사람에 맞춰서 한번 구분해 볼까요? 우선 받는 사람, 받는 사람은 사랑하는 당신 보세요 했으니 사랑하는 당신, 남편이죠. 여기가 받는 사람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첫인사는 봄이 오는가 싶더니 갑자기 여름이 된 듯 날씨가 더워지네요. 당신 일 하실 때 고생되지 않을까 벌써 걱정됩니다. 요게 이제 첫 인사 부분이에요. 편지를 쓸 때 보통 그 날씨와 관련된 이야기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은 여보, 나는 늘 당신한테 고맙고 미안해요. 여기서부터 음, 끝, 끝에서 다섯 번째 줄, 어, 여보, 덕분에 오십이 년 만에 당신에게 처음으로 이 편지를 씁니다. 정말 고마워요. 여기까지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이 아내는 남편에게 고마운 마음을 편지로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이 가장 긴 글이 되겠죠. 그 다음에 끝인사. 끝인사 부분은 할 말은 많은데 아직은 부족해서 표현이 잘 되지 않네요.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서 다음에는 멋있는 편지할 것을 약속하면서 여보 사랑해요. 여기가 끝 인사 부분이에요. 마무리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보낸 날짜 이천오 년 오월 사일 이거고, 보내는 사람 당신의 아내. 그래서 이, 이 편지의 형식에 따라서 잘 쓴 글을 여기서 보여주네요.
다음 칠십구 쪽 보겠습니다. 나의 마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을 떠올려 보고 형식에 맞추어 그 사람에게 직접 편지를 써봅시다. 편지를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에다가는 연습하는 편지를 쓰시고, 어, 예쁜 편지지와 편지 봉투를 사서, 어, 예쁘게 써서 한번 붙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편지는, 어, 여기 형식에 따라서 받는 사람, 첫인사, 하고 싶은 말, 끝인사, 보낸 날짜, 보내는 사람, 이 형식에 맞추어서 글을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로써 삼 단원 살며 생각하며 네 개의 글감으로 아, 나를 표현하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다음 시간에는 사 단원, 사 단원 우리 글에 대한 이해, 우리 글의 이해라는, 어, 사 단원에서 네 개의 글감을 통해서 우리 글을 좀 더 잘 알게 하는, 잘 이해하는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